안녕하세요. 박주민 프로바둑입니다. 네, 오늘은 수상전에 관한 문제 한 문제 들고 왔습니다. 한번 재미있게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흑돌 세 점이 지금 잡혀 있고요. 백돌도 지금 자세를 잡고 있는데 여기서 어정쩡한 자세를 어떻게 공략하는 게 중요한지 알아보는 문제입니다. 네, 제일 먼저 1로 여기를 나가는 것은 2번을 여기 끼웁니다. 끼우죠. 자, 그러면 3번으로 여기 둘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따낼 때 단수 쳐서 갈 데가 없습니다. 이건 잡혀가지고 이거는 흑이 안 되죠. 당연한 수지만 이것까지 해보겠습니다. 1로 두는 것 또한 2로 붙여가지고 갈 데가 없습니다. 이 또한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흑돌이 세 수이기 때문에 백돌을 두 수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로 끊어가는 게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2로 쌍립을 써서 3으로 막을 때 4로 잇고 따낼 때 메꿉니다. 그럼 2대 3으로 이건 잡혔죠? 끝까지 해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이거는 흑이 안됩니다. 두 번째 수로는 2수가 떠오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변화가 참 많아요. 2번 두고 3번으로 여기 끊는 거는 4로 여기 단수 쳐가지고 따낼 때 잡혀서 이건 안되죠. 막는 게 재밌습니다. 막을 때 그냥 이렇게 붙여가면은 넘어가서 이렇게 수를 늘리려고 해봤자 어차피 잡혔습니다. 2대3으로 잡혔고요. 자, 그래서 백은 여기를 연결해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두는 수는 끊어가지고 잡힌 형태죠. 나가면 여기도 잡았습니다. 여기를 이어야 되고요. 흑은 당연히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포인트가 나오는데 이때 여기서 여기를 두는 게 좋아요. 여기 두는 게 왜 좋냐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근데 단수를 치는 게 아니에요. 단수를 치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둡니다. 자, 그럼 막을 수밖에 없죠? 그때 여기 잡는 거예요. 잡아가지고 뒤로 메꿔봤자 어차피 백이 잡습니다. 이건 흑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두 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둘 때 백도 이렇게 늘 있고요. 흑이 이때 여기서 어디에 둬야 되냐면, 그런데 붙이는 거는 안 돼요. 붙이는 거는 막아가지고 한 점 잡아봤자 어차피 또 잡혀요. 3으로 여기를 가만히 메꾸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묘수입니다. 4번으로 여기를 살려나갈 때 이때 여기 두면 안 됩니다. 여기 두면은 왜 안 되냐면 이어주면은 잡았거든요. 여기 잡았는데 그냥 젖혀놓고 여기 잡으러 갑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끊을 수밖에 없죠? 여기 끊으면 이렇게 잡히고 여기 끊으면 또한 이렇게 잡힙니다. 이거는 또 백이 성공을 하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5번은 되지 않고요. 5번으로 좋은 수가 또 나오는데 5번으로는 여기 두는 게 좋아요. 이걸 두면은 6으로 이을 수밖에 없는데 7로 이때 젖힙니다. 이 5, 6 교환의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젖혔을 때 그냥 막아주질 않고요. 단수를 쳐놓고 막습니다. 그럼 두 수가 되죠. 이건 흑이 잡았습니다. 그래서 6번으로 이렇게 젖힙니다. 이때가 재밌습니다. 이때가 이걸 막아만 준다면 이어가지고 9번 둘 때 10번으로 막아서 살았죠. 이거는. 이때는 여기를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이을 때 여기 막아가지고 두 수밖에 안 되죠? 이 또한 잡았습니다. 이걸로 흑이 되고요. 자, 4번으로 여기를 먼저 젖힐 수가 있어요. 4번으로 여기를 먼저 젖힐 수가 있는데 이 또한 간명하게 여기를 단수치고 잇고 막아서 끊으면 양자충으로 둘 다 둘 수가 없습니다. 둘 수가 없죠? 이렇게 잡는 문제고요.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하나하나 메꿔가는 거예요. 자, 당황하지 않고 하나하나 메꿔가다 보면은 그 선택의 기로가 생기는데 그때 여기서 정확하게 수를 찔러가면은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선 더욱 알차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